튼튼한 벽돌집이라 이천십삼 년식인데도 새 건물 같은 이억 오천만 원에 매매를 하는 능평리 빌라를 준비했습니다. 사십 평형의 넓은 집으로 주방 싱크대와 메인 욕실의 용품도 새 것으로 교체를 다해서 깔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house and people 소담주택의 지현팀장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백여 세대의 대단지이고 해당 동은 가장 앞쪽이라 건너편 단지와 동간 거리도 넓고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의점과 서현역 방면의 버스 정류장도 단지 바로 앞에 있고 이십삼 년 삼월에 개교 예정인 능평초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가능한 곳입니다. 도보권으로 편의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는 위치 좋은 입지 조건도 뛰어난 곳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는 이 층이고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 생애 첫 주택 구입 시 실입주금은 담보로만 오천만 원이면 되시고 추가 신용대출까지 가능한 곳이니 편안하게 집 보러 나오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